네, 서울 북부지역 끝자락에 자리한 도봉 을 지역구 후보자 공약 알아보겠습니다. 도봉동과 방학동 일대는 주거와 교통망 개선이 시급한 지역으로 꼽힙니다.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세 번째 맞붙는 더불어민주당 오기형, 국민의힘 김선동 후보의 교통 개선 방향은 무엇일까요? 강혜진 기자입니다.
도봉구 쌍문 이사동과 방학 일, 이, 삼 동, 도봉 일, 이 동은 도봉구 을 선거구에 해당합니다. 현재 지하철 일, 사 호선, 칠 호선이 여전히 지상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 선거철만 되면 지하철과 광역 교통망 구축이 대표 공약으로 나옵니다. 더불어민주당 오기형 예비후보는 지하철 일 호선 지하화 특별법 제정을 완성했다며 단계적인 완성을 약속합니다. 주민들과 직결된 우이방학 경전철 연장 사업도 조속히 추진하겠다는 방향입니다.
첫 삽을 떴고 이게 출발했고 앞으로 긴 호흡으로 어, 일 호선 지하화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우이방 경전철 정말 빨리 끝내야 됩니다. 올해 어, 설계비 확보, 더 나아가서 설계를 끝내고 어, 바로 착공할 수 있도록 어, 정부와 협력하고 촉구하겠습니다.
국민의힘 김선동 예비후보는 재개발과 재건축 등 주거와 교통망 개선이 함께 추진돼야 한다는 구상입니다. 특히 오랜 시간 지연된 우이방학 경전철은 서울시장과 협력해 조기 착공하고 창동역을 중심으로 지티엑스와 에스알티 연장을 현 정권과 협력해 유치한다는 공약입니다.
우이방학 경전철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지켜보세요. 십오 년 동안 이거 되냐 안 되냐 이러고 있었는데 될 겁니다. 그리고 지티엑스 이 노선을 우리가 확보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다 케이티엑스를 얹으면 창동역까지 케이티엑스, 서울의 에스알티라 그러죠. 그거 여러분 힘 있는 국회 뽑아놓으면 반드시 우리가 유치할 수 있다.
우이방학 경전철 조기 착공 등 이번 총선에서도 도봉구 을 지역은 교통 공약이 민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. 국회의원 선거를 세 번째 맞붙는 두 후보 모두 누가 먼저 철도망 개선을 이행하느냐를 두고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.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.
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